네, 지금 서쪽 해안도로를 드라이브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5시인데요. 이제 조금 있으면 해가 지려고 해가 뒤에 있습니다. 낚시하는 사람도 많고 오늘 조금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좀 셉니다. 보여드릴게요. 서쪽 바다. 여긴 또 친절하다 엄청.
왜?
제가 따뜻한 물 좀 한 잔 주실래요? 그랬더니 여기다 주는 거야. 다른 데는 안 된다고 하든지 종이컵에 주거든. 근데 친절.
안녕하세요. 카타리나입니다. 오늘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집에 가는 날입니다. 가방을 싸서 이제 숙소에서 나왔고요. 이제 오늘은 좀 비행기를 일찍 끊었어요. 그래갖고 오늘 공항으로 이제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우리 아들 관리 얼마나 잘하는데.
아니, 키가 그냥, 아이고, 우리 집 가만히 있어봐.
우리 집에서 제일 관리 잘하는 사람이에요.
아직도 경구보다는 작겠지만은,
난 183.
언니.
저기는 어떻게 됐어? 성우는 어때? 이제 덜 크지?
성우는 멈췄어요.
안 올리면 되는 거지. 무상관이고.
준우야, 뭐 줄까?
야, 목소리는 듣기 좋더라. 목소리가 아주 아나운서.
살로 했어, 살로. 안 매운 거.
여기 중앙 냉방식이야. 에어컨이 필요되나?
아니요, 에어컨 있어요.
있어?
천장에 다 있잖아요, 요새 에어컨이.
아.
방별로 천장에 다 있어요.
앉으려면 의자가 더 필요해.
아니요, 중기주를 빨리 앉으면.
야, 이거 어떻게 내리니?
분향성 안 하고 나 저 성악.
아빠, 일요일날 아침에 KBS 2방송에서
해갖고.
나는 여기가 왜 이렇게 머리가 빨개지냐, 이거 염색을 하면, 여기가.
무슨 연못인가 그 시니어들 나와서 토크하는 거 보셔요?
어.
응?
아, 나 왠지 거기 아빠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던데.
여기가 막 좋으시지?
아니야. 진짜 이상한 염색도 있는데 자연스러워. 여기가 이렇게 금발처럼 돼갖고 염색이 자연스럽게 넘어가.
안경 안고 마스크를 썼더니 못 알아봐. 누구세요? 이러더라고.
나 살쪘지? 약간.
너는 별
얼굴이. 코로나만 아니면 엄마하고 아빠하고 아직 건강하니까 1년에 한 두세 번은 여권에 도장 찍고 가까운 데라도 가는데 언제 갈 수 있으려나? 서유럽 가야 되는데. 고모 잘 있어? 정자 고모 잘 있어? 미국 동영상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그랜드 캐년 편집하고 있거든?
어. 야, 나 그거 보니까 새롭더라. 막 여행하고 싶어.
그거 이제 올려야지 다음 주에 가갖고.
그래도 여행 갔을 때 사진을 보면 내가 참 잘 따라 붙었어. 잘 돌아다녔다고.
아니 그때는 진짜 씩씩했다. 지금도 건강해.
몰라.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.
지금도 서유럽도 껐다 없어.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 것 뿐이지.
엄마, 남진
세종 외곽으로.
티팟에는 그냥 물만 들어있는 거지.
네.
예쁘다.
영선아, 그 전원주택 동영상 한번 보여드릴까?
그러면 니들은 전원주택으로 가고 우리는 아파트로 가야겠다 이제.
여기? 어디 있냐?
타임이야. 야,
맛있네. 난 이 정도 딱 좋다.
성아, 커피 싫어?
왜?
순하다, 순해.
그때 저번에 네가 그 16억짜리 있잖아.
16억 5천짜리 팔린 것 같아.
어.
어우, 비싸네.
거기 안 나오나 이제?
16억 5천이면.
아, 근데 거기는 그만큼 집이 3층이고 지하층까지 지하층에 바가 있고 그 지하에 음악
퀄리티가 높아?
이거 내 거야.
그러니까 벽이 다 그 밖에 안 새가 나가는 거.
야, 체조해라, 체조해, 중기야.
여기서 가까워?
다른 거야.
다른 거라고?
어.
시작! 시작 버려.
정확히 이름
나 왼발에 힘이 없어서 이게 안 돼. 왼발에.
<laughs> 아니, 근데 왜 힘이 왼발은 없어?
아니, 이렇게 하면 돼. 야, 이제 일로 와봐. 왼발로 해줄게. 밸런스 맞춰.
참.
이 붙잡고 해야 돼. 이거 그냥 안 돼.
그랬다는 거야, 그네?
야, 아빠 되려면은 야, 이런 것도 해야 되고. 참.
너는 너대로 또 저기 골반 운동한다, 골반 운동.
여기 부산 같아.
지금은 그렇게 할 필요 없어.
부산.
나오니까 사서 먹고 간다. 근데 이번에 10kg 약간 때리고 가.
안녕. <laughs> 세종시에 왔습니다.
이제는 그냥 옛날 그 도시를 이렇게 개발하는,
선글라스도 안 갖구나.
근데 차라리 대전은 말이야. 저 건물 가가지고
아니지? 맞잖아.
저거야, 저거.
시커먼 거, 시커먼 거.
여기까지 같은 건물이야. 같은 아파트 지금. 요 앞에 것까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너무 높아갖고 찍을 수가 없어, 건물을.
또 그러면? 아니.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가지고 오등으로 가려고 이렇게 하면은 이까지 걷는다고 힘을 주고 그래. 잠결에 지금 잠 깼나 안 깼나도 모르고.
아유, 모자를 안 쓰고 왔네.
나도 선글라스도 안 갖고 오고 모자도 안 갖고 왔어. 그 옥상 가는 줄 알고.
자, 아유.
결혼 50주년 된 신. <laughs> 그래도 아빠 생각보다 주름이 없다.
없어?
생각보다 주름이 없어. 다행이야.
이거 갖고 다니는 거 봐라. 엄마보다 낫다.
남자도 관리해야 돼, 요즘에는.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. 예뻐.
그래?
이네.
이게 뭐야?
꽃 향기는 없다.
응, 아카시아도 아니고, 응. 이팝나무도 아니고,
근데 지금 이게 세종시가 이게 계획된 도시잖아.
응, 응,
신도시. 이렇게 해서 공원이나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만들어진 계획된 도시잖아. 이 계획된 도시만의 그 맛이 있어.
응. 오,
뭐 새우깡이라도 들고 올걸.
잉어, 잉어.
오, 세상에.
굉장히 크네.
세상에. 이렇게 또 여기 모여있네, 그늘에.
여기가 좀 hot place야, 얘들. Hot place네.
향어 아니야? 향어?
야, 니네 집에서 이렇게 걸어서 가까운데 좋은 데가 있네.
어.
오.
이렇게 여기가 맞춰놓은 데 있잖아. 거기 광안리처럼.
응, 응, 응.
여기 밤에 하임 찍으면 되게 멋있어.
그래? 오. 세종시에 또 매력에 푹 빠져서 가네.
야.
포즈를 취해 보세요.
동영상을 찍냐?
<laughs>
동영상까지 찍을 수 없어.
알았어. 끝. 끝, 끝, 끝.
너도 내가 찍어주래?
아니. 안녕하세요. 카타리나입니다. 지금은 5월 9일 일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친정에 왔습니다. 여기 지금 세종시 남동생 집에 잠깐 왔는데요. 좋은 것 같아요. 세종시 처음 와보는데 엄청 정말 애기 데리고 애기 키우기 좋은 그런 도시 같습니다.